맛있는 음식이 천지에 널려 있다는 thailland. 오늘 카레부부는 관광지 레스토랑부터 길거리 음식까지 태국 식도락의 모든 걸 보여준다. 맛에 놀라고 가격에 한 번 더 놀란다는 태국 음식. 과연 카레부부는 이 모든 유혹을 뿌리치고 무사히 돌아올 수 있을까? 카레부부 먹부림 방콕편.
유리야, 너 바지 터졌다.
와, 점심에 마다린 view도 예쁘다. 이제 점심 먹으러 가요.
미슐랭 받은 밥집들이 은근히 엄청 많더라고.
그러니까 이 근처에 많더라고요. 가보자.
와우.
아, 더워. 줄 너무 길어.
내 분명히 무슨 프랑스 유튜버가 했나 봐.
어, 프랑스 사람도 많지? 안에서 노래도 불러준다던데.
사장님 열심히 저거 치고 계세요.
아, 북 치고 계시는 거구나. 와, 이거 무슨 맛일까?
음? 고기랑 하나 먹어.
고기랑 하나 먹어보십시오. 현지인 먹방. 오, 눈이 땡글해졌는데? 소스까지 하고. 일단 밥이 초록색이에요. 아, 괜찮다. 되게 맛있어 보이는 똠양꿍이야. 잠깐만, 뭐가 이렇게 많이 들었어?
어.
괜찮아? 맛있어? 맛이 없을 수가 없겠는데? 아, 내가 먹어본 팟타이 중에 제일 맛있어.
어, 극찬이네.
그니까. 짜잔.
그렇지.
아, 올려가지고. 깨끗이 다 먹었다. 맛있었다. 짠. 드디어 아이콘 시암 도착. 여기가 쑥시암인데 진짜 맛있는 거 많다. 망고. 정말 특이한 거 많이 판다. 100g에 200밧이래요. 이건 뭘까? 예. 악어를 먹는 거야? 어머, 진짜 악어야. 다리 봐. 얼마지?
Real crocodile? Wow. 그러고 먹는 거야? 와.
이거 진짜 악어래.
어, 어떡해. 먹어봐.
고기 맛인데 좀 질겨.
그래, 냄새 안 나. 나 냄새 한 번만 맡아봐.
냄새 하나도 안 나. 악어는 약간 질긴 치킨 맛이야. 먹을만해.
대단한 여자구만.
아이콘 시암 안에 팡차. 뭐에 홀린 듯이 여기 와서 줄을 섰는데.
아니, 근데 이 정도면 이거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나도 그렇게 생각해. 짠, 팡차.
올리브부터 크림을 싹 해가지고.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뭐가 씹혀요.
Thank you. 어우, 맛있겠다 이거. Thank you. Thank you.
짜잔, 이게 게살 오믈렛하고 신랑은 에그 베네딕트. 메뉴 하나는 진짜 잘 고른단 말이야. <laughs>
맛있어.
우리 내 새끼 잘 먹네 그냥. 이거 요거 게살 오믈렛 소스 꼭 찍어. 이거 이렇게 넣고. 역시 잘 골라.
아, 여기 좋다, 유리야. 약간 고난이던데 이거.
<laughs> 아, 되게 예쁜 곳이 왜 핫한지 알 것 같아. 짜잔, 케이크도 가져왔고. 말차, 이거는 아이스크림 같아, 그냥. 말차 아이스크림.
엄청 영험한 나무 같은데.
태국에 영험한 나무가 많아.
진짜 나무네.
너무 불편해. 와, 여기도 진짜 맛있겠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렇게 이렇게.
와, 이거 뭐야? 지금 방금 나온 똠양인데, 여기 와서 똠양에 눈 떴는데?
맛집이야. 와.
진하다. 맛있다. 고수를 좋아하는 재우의 맛집.
태국 입맛은 내 입맛은 안 맞아.
여보, 지금 레몬그라스 뭐 이런 것만 남기고 다 먹었구만. 한노이에서 되게 유명한 커피집인데.
철물점 같은데.
아, 빨리 들어가 봐. 저리 가요. 알아? 귀여운 애들이 왜 이렇게 많아? 여기 고양이들 쉼터 아니야? 고양이 한 마리, 고양이 두 마리.
여기 보니까 여보.
그리고 화장실 안에도 고양이가 세 마리.
아, 시원하다.
라떼 한번 먹어볼까?
저거 우리 거 같은데? 나 커피만 묻는 거 알지?
커피 받아왔는데, 근데 어때요? <laughs> 내 건데.
맛있는데?
이거 사장님께서 추천해 주신 거다?
그래.
깔라만시가 들어있네.
열심히 좀 찍어봐요.
이거 뭐지?
이거 뭐냐면 커피 만드는 거야. Handsome 바리스타. And hi. 열을 잰 다음에 이제 삼겹살을 올리는 거야. 오, 오. 아, 이렇게 들고.
짜잔. 그러니까 해주시는 분이 너무 비슷한데?
와, 맛있다.
아, 정말? 이빨 8개 보였어. 진짜야. 웰컴 티인데 무슨 맛일까? 시원해. 시원한데 뭔가 화장품 맛이야. <laughs>
당신이랑 나랑 얼마나 많이 먹었는지 한 끼 굶었는데 얼굴에 <laughs> 익숙해졌다.
우리가
혼자 나와서 지금 유리 먹을 간식 사고 있습니다. Nice. 오빠, brother. You 오빠.
신랑이 나 없이 혼자 나가가지고 길거리에서 점심을 사왔어요.
소스 같은데?
신기하다.
80바트면 진짜 싼 거 아니야?
3,200원. 와, 이만큼에 3,000원대면은 진짜. 쉬고 있었는데 오빠가 사다 준 후라이드 치킨? 맛있다. 근데 한국 거랑 또 맛 비슷해. 되게 친절한 기사님이 태국 맥주랑 같이 야문센 꼭 먹으라고. 드디어.
누구나 한 번쯤은 온다는 게살볶음밥.
게살볶음밥이랑 이거 아까 택시기사분이 추천해주신 거. 오빠가 좋아하는 거잖아. 새우랑 이렇게 새우 들었어. 응. 아, 이거 spicy 소스 주셨는데 이거 살짝 찍어가지고. 되게 특이해. 당면 같아.
Wow.
와우, 한 번에 뜯어지네. 아, 뜨거워.
새우가 맛있어. 역시야.
다 발라진 푸팟퐁 커리로 시켜봤어요.
게살이 엄청나.
아, 맛있겠다.
나 먹어. 맛있다. <laughs> 저 너무 예쁘지?
뜨거운 차는 맛이야?
엄청 핫한가 봐. 아, 드디어 도착. 네.
Soup they have is spring dog.
아, 너무 많이 넣으면은
아, 아주 조금 넣었어.
<laughs> 뜨거워. 아, 진짜 맛있겠다.
스프링 롤 시켰지.
아, 갈비살이 그냥? 짜잔. 야, 맛있다. 이거 뭐 진짜 맛있다.
<laughs>
또 그릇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니, 여기서 알려주신 대로 special dipping 소스 만들었는데 찍어서? 야, 진짜 맛있다. 자, 이제 1시에 밥 먹기.
응. 예쁘네, 조유리. ขอบคุณครับ. 살면서 먹어본 오렌지 주스 중에서 제일 맛있어.
아, 진짜? 아, 우리 노점에서 먹는 팟타이. 맛있어? 아니, 맛있는데?
이거 street에서 자주 먹어봐야 돼. 이거 진짜 맛있다.
<laughs> 진짜 맛있다. 마지막 식사는 여기 빅마마. 옛날에 나 한 10년 전에 먹어봤거든요. 근데 그 따님이 하고 계신 것 같아. 가보자.
가자. 주문하고 있군. 역시 유리 든든해.
우리 한 7, 8시간 후면 서울일걸?
그러네.
어떤 분이 넣으시는 거를 제대로 봤거든요. 아, 낙낙하게 넣고. 여기도 길거리 음식 참 맛있어. 오빠 사랑 모닝글로리. 다른 느낌이네.
흰색 똠양
그러네.
오징어랑
우와.
빨리 먹어봐.
어?
와, 똠양이 왜 세계적인 음식이 되는지 알겠다.
정말? 응. 맨날 빨간 것만 먹잖아요.
이야, 장난 아니야. 진짜 맛있다. 맑은데
와.
장난 아니지?
오, 이거 뭐야?
지하 50m 파고 들어가지.
나 이런 똥이 처음 먹어봐.
여기 사장님을 초빙해서 한국으로 모셔가고 싶다, 진짜.
한국에서 식당. 맞아, 진짜 그 정도다.
와.
잠깐만, 큰 오징어 오빠가 다 먹었냐?
아, 진짜 너무 맛있다.
응? 아,
내가 대기업이면 저분부터 스카우트한다.
진짜.
여기는 카오산 로드 안에 들어오면,
차나송크람이라는 사원이 있는데 그 사원 뒤에 스님들이 사는 집이 모여 있어요. 바로 거기 끝에 있는 이름 없는 식당이잖아요.
이거는 약간 카레부부의 추천 맛집인데,
추천 맛집. 진짜 이 맑은 국 똠양꿍 진짜 꼭 먹어봐야 돼.
맑은 똠양꿍 꼭 먹어보고, 볶음밥도 꼭 드셔보시고, 모닝글로리도 꼭 먹어보세요.
아, 맞아요. 영험한 나무. 아니, 여기가 바로 사원이거든요. 이 사원 뒷길 있어. 숨겨진 길이야. 이 뒷길을 따라서 200년 된 영험한 나무 옆에 맛있는 식당이 있거든요. 여기 오시면 돼요. 너무 맛있어.
이리와 괜찮아. 바지가 살려달라 그러는데? 미안합니다.